아, 맛있지?
음, 음, 음.
이번에 이거 꾹꾹 홍비가 저 먹고 이거 좋대, 알지?
음.
꾹꾹 꾹꾹 자야, 기다려.
아, 배고파. 홍지 빨리 만들어주세요.
짜자잔.
와, 아빠 밥상 차려준 거예요?
응.
대박. 대박.
아빠 이게 먹어. 맛있어.
뭐라고?
아빠 이게 먹어봐. 맛있어. 이거 맛있어.
아빠 먹, 아빠 먹어도 돼요?
응.
아빠 먹여줘요.
아, 맛있지.
음, 음, 음.
이거는 이거 꾹꾹 홍비가 저 먹고 이거 좋대, 알지?
음, 꿀꺽.
이거 됐어?
응,
어, 잘했어.
응.
홍비가 이거 좋대. 아, 어, 저번에
아빠 밥 다 먹었으니까 홍지야, 디저트로 생선 주스 만들어줘.
택도 없어.
생선 저기 있잖아. 생선하고요, 토마토하고 갈아서 주세요, 아빠.
걸렸어?
어, 토마토하고.
힘도 없는데?
또, 이거 토마토 아니에요?
응.
토마토잖아요.
이거는 탄 건데? 타가.
타가예요?
응.
홍지, 이 잔에다가 해주세요.
저는
생선 주스, 어.
이거 너무 큰데? 이거 너무 큰데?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어.
그럼 언제 만들어줘? 다음에 만들어줄 거예요?
다음에 또 만들어줄게.
약속해요, 그럼. 생선 주스 만들어주세요. 아이고. 포장. 복사.